자, 오늘은 일회용이 아닌 짜장 그릇입니다. 오늘은 박달호 운영위원님이 오늘은 설거지를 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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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예은의 의원님이 두 번째 받아서 자, 한번 헹구고, 본부장님 마지막 헹구고.
좀 찍어놔 있어요.
예?
부장님 일한다, 일 안 한다고.
아, 맞아요. 어, 딱 찍으면 딱 나와요. 누가 눈대비 딱 피고 있는지. 예.
아, 본부장님 일 안 한다 캐. 아, 소문났어요. 아닌데, 본부장님 얼마나 열심히 하시는데. 아유, 본부장 직책이 있는데 사진만 잘 찍으면 되지.
알아서 척척.
안 해도 된다니까.
자, 어제에 이어서 오늘은 또 멀리 왔습니다. 김천. 예, 김천시 사단법인 애양원. 예, 옛말로 하면은 고아원. 예, 여기도 어, 유아부터 초등생, 유치원생, 중고등 대학생까지 한 팔십여 명, 예, 학생들이 어, 거주하고 있고요. 음, 어저께는 어, 유치원생 꿈나무들에게, 예, 꿈나무들에게 어, 희망을 주는, 희망을 나누는 짜장면 무료급식을 했고요. 오늘은 또 애양원에 어, 학생, 어린이들에게, 어린이들에게 이제 오늘은 또 무료급식 왔습니다. 김천까지 멀리 달려왔습니다. 오늘. 예, 오늘은 또 면장이, 예, 면을 또 준비하고 있고요. 오늘도 변함없이, 예, 알아서 척척, 예, 아름다운 동행 봉사단 사랑의 짜장차 희망을 나누는 기업, 예, 후원 계좌가 나가고 있습니다. 좀 많이 좀 도와주시고요. 음, 오늘은 또 본부장님 오시고, 예은혜 의원님 오시고, 박달호 의원님 오시고, 또 회장님도 오시고, 예, 성순태 의원님 오시고, 오늘 오셔가지고 총정리하시고 계시네. 예. 어, 이제 열심히 또 준비해서 만나는 자장면을, 예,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어, 칠월 이십일, 예, 토요일입니다. 예. 이제 유튜브는 한 달에 한 이 회 정도만 할 겁니다. 많이 안 올리고.
이거 사비에 좀 이거 손 싸가지고 우리가 싸는 것도
이동하는데 내내 물 들어가겠다.
척척! 에이, 손 빌라.
막가는. 아이고, 오늘 처음 앉아보네.
야, 또 그래도 오늘 인원 치고는 그래도 빨리 끝났다.
여기, 여기, 이거 비가, 여기 비가 세네.
방수하이소, 방수.
떨어질 때 됐잖아.
에?
그래.
이거 이제 얼마 못 써요.
방수하이소, 방수.
옛날 그 뭐고 미군 부대 그 저.